매년 찾아오는 기록적인 한파, 혹한의 추위에 맞서 진화에 진화를 거듭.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대로 초경량화 실현. 신는 순간 후끈후끈 추위 잡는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고급 밍크 보아털로 안감 전체를 풍성하게 채워서 한겨울 추위에도 후끈후끈! 소가죽 원단으로 멋스러움을 더한 품격 있는 디자인. 여기에 미끄럼 방지 패턴을 적용한 non-slip outsole로 안전함까지 더했습니다.
삼중구조 설계, 쿠션감 up! 냉기 차단, 충격 흡수 이중 효과. 사선형 지퍼 방식이라 신고 벗기 편하고 견고한 소재 라운드형 지퍼가 잠김 상태 그대로 흔들림 없이 착! 세밀한 부분까지 감각적인 디자인을 접목. 고급스러운 메탈 로고와 버클 장식, 굽이 선사하는 키높이 효과로 자신감 up! 스타일 up! 이 모든 걸 다 갖추고도 단 400g대의 무게! 물 위에 둥둥 떠오르는 초경량! 방한화를 신고도 운동화를 신은 듯 가볍게!
보이시죠? 이렇게 강하게 구부려도 처음 상태 그대로 돌아옵니다. 복원력이 뛰어난 outsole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매일 신으셔도 편안한 착화감을 선사합니다.
분리형 깔창이라 세척도 간편!
겨울에는 이만큼 좋은 거 없어요. 가볍고 따뜻하고 이게 끝내줍니다.
매서운 한파에 발은 꽁꽁 얼고 길도 미끄러운데 그러다가 넘어지시기라도 하면 아우, 정말 큰일이죠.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 부츠는 미끄럼 걱정 없이 발끝까지 따뜻하게 올겨울 추위에도 걱정 없습니다.
한겨울에도 발이 후끈후끈! 이 날씨 그게 가능하냐고요? 물론입니다. 고급 방한 의류 소재로 사용되는 밍크 보아털로 안감 전체를 풍성하게, 미끄럼 방지 패턴으로 빙판 위에서도 안전하게.
맨날 미끄러워서 혼났는데 이게 딱 잡아주니까 아우, 미끄럽지도 않고 너무 좋다니까요.
특별한 날은 물론 일상생활, 야외 활동에도 어디서나 멋스럽게 매치! 착용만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남성용 블랙, 다크 브라운, 여성용 블랙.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특별 혜택! 다른 신발에도 사용할 수 있는 고급 밍크 보아털 인솔 한 세트 추가 증정.
추운 겨울 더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시라고 여러분의 가격 부담을 확 낮췄습니다.
고품격 다기능 방한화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초경량 초특가 실현.
놀라운 가격 59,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올해도 엄청 춥다는데.
물가까지 오른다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죠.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겨울만 되면 왜 많은 분들이 볼케이노 방한 부츠부터 찾으실까요?
따뜻하니까.
가벼우니까.
편안하니까.
첫째, 신는 순간 하루 종일 후끈후끈. 고급 밍크 보아털로 안감 전체를 풍성하게. 신는 순간 느껴지는 부드러운 촉감. 발끝부터 발목까지 외부 한기를 완벽하게 차단. 오랜 시간 야외 활동에도 유지되는 뛰어난 보온 효과. 꼼꼼한 마감 처리로 비와 눈에도 강력하게.
신발 하나 바꿨는데 얼마나 따뜻한지 제가 매일 신고 다녀요.
둘째, 미끄럼 방지, 강력한 접지력. 미끄럼 방지에 특화된 non-slip outsole 채택. 젖은 땅, 빙판길 위에서도 안정적인 고정력을 자랑합니다. 비교해보면 더 확실히 느껴지는 강력한 접지력. 신는 것만으로 보다 안전하게. 셋째, 품격 있는 디자인, 자신감 up, 스타일 up. 은은한 광택감을 살린 소가죽 사용. 남성용, 여성용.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화감을 동시에. 어떤 옷차림에도 스타일리시하게 볼케이노만의 품격을 직접 느껴보세요. 신고 벗기 편한 사선형 지퍼 방식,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분리형 깔창까지. 옷에 걸리거나 몸에 쓸리는 부분 없이 움직임을 자유롭게. 이 모든 걸 다 갖추고도 단 400g대의 무게, 물 위에 둥둥 떠오르는 초경량.
기능성 신발하면 발은 너무 편한데 디자인은 아쉽다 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볼케이노 방한 부츠는 다릅니다. 감각적인 사선형 절개 라인에 고급스러운 소가죽 원단으로 멋스럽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겨울만 되면 넘어질까 염려되는 부모님, 매일 하는 출퇴근길이 걱정인 분들께 강력 추천! 미끄럼 걱정 없이 발끝까지 따뜻하게 추위 잡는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남성용 블랙 다크 브라운, 여성용 블랙. 겨울엔 역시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특별 혜택, 다른 신발에도 사용할 수 있는 고급 밍크 보아털 인솔 한 세트 추가 증정.
치솟는 물가에 올겨울은 또 어떻게 보내나 걱정 많으시죠? 그래서 여러분의 가격 부담을 확 낮췄습니다.
고품격 다기능 방한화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초경량 초특가 실현. 놀라운 가격 59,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매년 찾아오는 기록적인 한파, 혹한의 추위에 맞서 진화에 진화를 거듭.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대로 초경량화 실현. 신는 순간 후끈후끈 추위 잡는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고급 밍크 보아털로 안감 전체를 풍성하게 채워서 한겨울 추위에도 후끈후끈! 소가죽 원단으로 멋스러움을 더한 품격 있는 디자인. 여기에 미끄럼 방지 패턴을 적용한 non-slip outsole로 안전함까지 더했습니다.
삼중구조 설계, 쿠션감 up! 냉기 차단, 충격 흡수, 이중 효과. 사선형 지퍼 방식이라 신고 벗기 편하고 견고한 소재 라운드형 지퍼가 잠김 상태 그대로 흔들림 없이 착! 세밀한 부분까지 감각적인 디자인을 접목. 고급스러운 메탈 로고와 버클 장식, 굽이 선사하는 키높이 효과로 자신감 up! 스타일 up! 이 모든 걸 다 갖추고도 단 400g대의 무게! 물 위에 둥둥 떠오르는 초경량! 방한화를 신고도 운동화를 신은 듯 가볍게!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특별한 날은 물론 일상생활, 야외 활동에도 어디서나 멋스럽게 매치! 착용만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남성용 블랙, 다크 브라운, 여성용 블랙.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특별 혜택! 다른 신발에도 사용할 수 있는 고급 밍크 보아털 인솔 한 세트 추가 증정!
추운 겨울 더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시라고 여러분의 가격 부담을 확 낮췄습니다.
고품격 다기능 방한화 볼케이노 초경량 방한화, 초경량 초특가 실현! 놀라운 가격 59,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